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용현 학익 일 다시 사 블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일 다시 사 블록 되겠고요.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이죠. 조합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줄 압니다. 인근의 병무청은 존치고요. 그 다음에 학익동 성당부터 이쪽은 전부 다 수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특수학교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쪽이 위, 여기하고 여기 이제 어린이 공원이 되겠습니다. 이건 시티오씨엘 사 단지고 뮤지엄 파크가 되겠습니다. 여기 오래된 주택이 많이 있는데 여기 약 천 세대 정도를 그 짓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아, 요 장, 아, 재작년 기사인데요. 이십삼 년 구월 기사인데 인천 용현학익 일 다시 사 블록 도시개발사업 본격화 천육십오 가구 규모로 환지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결정된 도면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가 시티오씨엘 사 단지고요. 여기가 오 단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임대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가 용현 학익지구 일 다시 사 블록인데 여기가 병무청이죠. 그리고 여기 대부분이 주신자동차학원인데 그게 수용이 되고, 요게 주차장 용지고, 요게 종교 용지고, 요게 근린생활 용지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존치고요. 공공기관 부지가 되고 있고, 지금 도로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여기가 뚫려 갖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특수학교가 들어오고, 거기 그리고 그 위쪽 어린이공원, 여기도 어린이공원이 되겠고, 여기가 아직 시공사는 선정이 안 됐는데 여기가 일 다시 사 블록이 되겠습니다. 천 세대 규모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규모도 크고 또 일반 아파트이기 때문에 상가의 비율도 낮습니다. 아무래도 이 옆에 있는 뮤지엄 파크의 그런 복합 시설들을 이용할 줄 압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